네, 안녕하세요. 태규입니다. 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제 목소리 영상이네요. 네, 한번 오늘은 송편을 한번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특집이고요. 네, 잠시만요. 네, 이건 60초 송편입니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컵 30.
먼저 물컵에 30을 좀 넣어줍니다.
30, 30.
넣을까요?
여기다 컵에다 해서.
네, 조금 미지근한 물입니다. 네, 넣어둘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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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30. 자, 넣어서 이제 넣고.
넣어요?
넣어요.
어, 다 넣으면 되죠?
어머,
어.
어,
자, 넣고.
어.
비.
이거를
자, 이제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쏟아가지고 치웠습니다. 하나, 시작!
왠지 좀 이상한
숟가락
네, 넣었습니다.
보이는데.
숟가락 저어세요.
30.
네, 일단 숟가락도 없어가지고 네, 좀 준비하고 있었어요. 네, 그럼 젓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네, 한 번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네, 이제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송편을 오물딱거립니다. 네, 이제 지금 1시간이 됐어요. 거의.
맘마 있으면 되지 뭐.
네, 한번
엄마 그냥 하고 있다.
이제 주물럭 먼저 거립니다. 주물럭 거려요. 쪼물딱, 쪼물딱. 네, 쪼물딱거리고 쪼물딱거려요.
엄마는 이렇게 했다. 동그랗게.
잠시만요, 쪼물딱 이렇게. 네, 일단 네, 쪼물딱거리고 네, 이제 이렇게 좀 내죠. 네, 이제 송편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자, 맞지?
네, 쪼물딱거렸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은 네, 납작하게 해줍니다. 네, 납작하게 해줄게요. 납작하게 해줘서 네, 여기 깨소금을 넣어줍니다. 깨소금을 네, 넣어주셔야 됩니다. 잠시만요. 깨소금 넣을게요.
네, 좀 흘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게 너무
없나?
응?
네, 이제 넣었고요. 마지막으로 네, 넣어 저어줍니다.
그래야 깨소금을 넣지. 또 한 번 이렇게 딱 적셔갖고 주물러주면 돼.
저가지고 네, 주물럭.
아, 손바닥 해야지. 태정아.
네, 주물럭.
태정아, 손바닥으로 해야 된다. 그래 하면 안 된다.
주물럭 해줘서 네, 저는 이렇게 이런 토기처럼 약간 닮은 떡으로 만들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만든 뒤에 쪄줍니다. 찌면 됩니다. 찌는 과정은 그냥 뭐 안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존 모양 만들어줄게요. 네, 조금 이상하지만 이거 기존 모양입니다. 네, 이제 다 만들었으니 네, 완성본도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태규정너매였습니다. 감사합니다.